인구는 줄고 공동체는 흩어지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중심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리더로 떠오를 띠 1위 말띠. 이동성과 소통의 기운이 강한 해. 말띠는 공동체에서 연결자로서 역할을 하며 사람과 사람을 묶어주는 중심이 됩니다. 특히 지역 기반 커뮤니티, 자영업 모임, 협동조합 등 새로운 집단에서 리더로 부각될 수 있습니다. 2위 소띠. 신뢰를 기반으로 한 안정감 있는 리더십. 소띠는 줄어드는 인력 속에서도 꾸준한 책임감과 묵묵한 추진력으로 공동체 내 존중을 얻습니다. 지속 가능한 활동, 공공서비스, 지역 조직에서 중추적 인물로 성장할 운입니다. 3위 용띠. 리더의 상징인 용띠는 2025년에 명예와 주목을 받는 시기, 변화와 쇠퇴 속에서 오히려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개혁형 리더로 떠오릅니다. 스타트업, 비영리 조직, 청년 주도 프로젝트에서 대체 불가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공동체가 무너질수록 진짜 리더는 더욱 빛납니다.